2020년 9월 18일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6장 7절 또 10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또 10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야곱은 축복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기 복 내가 악착같이 챙겨야 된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곱이 애굽 땅으로 가서 애굽 왕을 만날 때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서 세상을 축복해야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어느 정도 되어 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본문과 연합해서 제가 또 보고자 하는 것이 창세기 45장 8절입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또 9절에 보면 45장 9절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이집트로 보내셔서 요셉을 어떤 사람이 되게 하셨냐면 애굽을 다스리는 자, 애굽을 꼼짝 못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애굽의 주로, 애굽을 축복하는 사람으로, 온 세상을 축복하는 사람으로 요셉을 삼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세상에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누려야 될 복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그래서 요셉은 자기 먹을 거 자기가 악착같이 챙기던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형 에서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장자권 뺏고 그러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요셉이 아닌 야곱의 마지막에 이제는 축복합니다. 세상을 축복하고 이집트의 왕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온 세상을 축복하고 복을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바로 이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이 복을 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들도 그렇고요. 세상도 물론입니다. 세상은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에 복을 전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복된 소식인데 복된 소식을 전하지 않습니다. 충고만 하려 합니다. 비판만 하려 합니다. 잘못된 것만 얘기하려 합니다. 잘못된 걸 얘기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잘된 것, 좋은 것, 그걸 드러내고 정말 아, 너는 희망이 있어. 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야. 너는 이런 좋은 점이 있어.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하는 마음과 복음을 전하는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잘못된 것이 더 눈에 먼저 보입니다. 그걸 말해주고 싶습니다. 말해줘도 별 효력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그냥 그것을 기계처럼 되뇌이고 있을 뿐입니다. 거기에 복음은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지 않습니다. 나쁜 소식만 전합니다. 잘못된 소식만 전합니다. 너는 안 돼, 자식아. 너 그래가지고 너 밥벌이나 제대로 먹을 수 있겠어? 너는 안 돼. 너는 실패할 거야. 이런 잘못된 소식, 나쁜 소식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물론 그것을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비율이 7대3, 8대2 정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나 부끄러운 사람입니까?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셨거든요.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 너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다. 바로 이런 복음을 우리 주님이 정하신 거죠. 너는 나의 아들이라, 나의 딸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새롭게 하노라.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그만큼 이처럼 나와 세상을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복음이십니다. 오늘도 나쁜 소식이 아니라 좋은 소식, 즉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